예, 안녕하십니까. 토질 및 기초를 강의하는 김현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19년도 시행되었던 제3회 필기 문제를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이죠. 지표면에 집중하중이 작용할 때 지중 연직 응력 증가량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이었죠. 이거 답은 1번이죠. 탄성계수는 무관하다. 이게 지중응력 증가에 대한 부분은 이게 이제 흙은 흙 자체로 볼 때는 우리가 비탄성 재료로 보죠. 비탄성. 그래서 이제 그 탄성 재료로 보지 않기 때문에 탄성 계수와는 이제 무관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2번에 보시면은 통일 분류법에 의해 흙의 MH로 분류되었다면 이 흙의 공학적인 성질로 가장 옳은 것 물어봤어요. 이제 이거는 답은 이제 그 액상한계가 50% 이상인 실트죠. 실트. 그래서 이제 분류 기호, 흙에 대한 분류 기호가 MH로 이렇게 이제 쓰여지는 건 뒤에서부터 고압축성에, 이건 M은 실트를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흙의 세립토로 분류할 때 이 소성도라는 게 있었어요. 그죠? 그래서 소성도가 이런 이제 소성도 이런 게 봐가지고 A선이라는 게 있었고요. 그죠? 그래서 A선 위에서 떨어지게 될 때는 이거는 이제 우리가 이제 점토로 분류했고요. 이건 소성지수고, 그리고 밑으로 이제 이렇게 분류가 될 때는 이건 뭐였죠? 이게 바로 이제 실트로 분류가 돼 있죠. 그리고 이제 분류를 할 때 액상한계 값이 50%를 기준해 가지고, 그죠? 우측으로 떨어질 때는 이걸 고압축성 H로 이렇게 표시를 했고요. 그리고 50%보다 작은 이 상태는 L로 표시를 하죠. 저압축성. 그래서 지금 이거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쯤에 해당이 되겠죠. 이쯤에 어디 있겠죠. 그래서 압축성, 그러니까 압축성이 50% 이상인 이런 실트질이다. 그죠? 그래서 고압축성의 실트. 그래서 MH로 분류를 해볼 수가 있다. 그죠? 3번에 흙 시료의 일축 압축 시험 결과 일축 압축 강도가 0.3메가파스칼이었다. 이 흙에 대한 점착력, 단 파이는 제로다. 이거 아주 간단하죠. C는 점착력은 일축 압축과의 관계에서 뭐가 있죠? 일축 압축 강도 QU의 절반값하고 같다. 이렇게 되죠. C는 2분의 QU. 이거를 적용을 해주시면 되죠. 그러면은 0.15메가파스칼. 그래서 답은 이제 2번이 되겠고요. 4번에 흙의 이제 다짐에 관한 설명으로 이제 틀린 것 물어봤죠. 그래서 1번, 2번, 4번에 대한 얘기는 다 맞는 내용이에요. 그리고 이제 3번에 대한 내용을 보면은 흙은 조립토에 가까울수록 체적 함수비가 커지며 최대 건조 단위 중량이 작아진다 그랬는데 이게 이제 틀렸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그 흙에서 제가 흙의 종류와 그리고 다짐 에너지에 따라서 이렇게 이제 다짐 곡선에 대한 요거를 한번 볼 수가 있는데요. 흙의 종류에 따라서 이제 먼저 볼 것 같으면 이렇게 이제 다짐 곡선 형태가 이렇게 되고 좌측으로 갈수록 뭐예요? 이건 조립토로 가는 거고요. 우측으로 가는 거는 이건 세립토를 얘기하는 거죠. 세립토. 자, 그래서 흙이 조립토로 갈수록, 자, 이 다짐 곡선과 요 다짐 곡선이 지금 전체적으로 조립토로 갈 때는 어때요? 이 그 다짐 곡선의 기울기가 굉장히 급경사를 이루고 있고, 세립토로 갈수록 다짐 곡선이 이렇게 완만하게 이렇게 떨어지고 있죠. 그래서 다짐 곡선의 곡선에서 최상위에 해당되는 이 부분을 뭐라고 그랬죠? OMC죠. OMC고 이때 여기를 해당되는 이 다짐 곡선에 해당되는 건조밀도 값을 최대 건조밀도 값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조립토로 가게 되면 지금 어떻게 돼요? 여기 이제 최정점에 있는 이 부분을 볼 것 같으면은 전체적으로 그러니까 함수비가 어떻게 줄어들고 있죠. 함수비가 줄어들고 있고, 그다음에 최대 건조밀도는 또 어떻게 돼요? 여기 있을 때 이거보다 이 조립토로 가지는 이 상태의 최대 건조밀도 값이 훨씬 크죠. 여기서 찍히는 것보다 이렇게 찍히는 것보다 훨씬 커요. 그래서 3번에 대한 내용이 틀렸죠. 3번을 고치려면 흙이 조립토로 가까울수록 어떻게 해요? 이 조립토로 가까울수록 함수비, 최적 함수비가 커지는 게 아니고 최적 함수비가 이쪽으로 함수비가 줄어들게 되고 최대 건조 단위 중량은 오히려 커지게 된다. 이렇게 커지게 된다. 이렇게 바꿔야 되겠죠. 그래서 3번이 틀린 내용이 되겠습니다. 나머지 사항들은 1, 2, 4번에 대한 내용은 맞는 내용이니까 여러분들 한번 이제 전체로 읽어보시면은 충분히 이해가 가실 거예요. 자, 4, 5번에 보시면은 어떤 흙에 대해서 직접 전단 시험을 한 결과 수직 응력이 1메가파스칼일 때 전단 저항이 0.5이었고 또 수직 응력이 2메가파스칼일 때 전단 저항은 0.8메가파스칼이다. 이 흙의 점착력을 구하라 그랬는데 이거는 이제 그 우리가 전단 강도를 전단 응력 또는 전단 강도는 C 더하기 시그마 다시 탄젠트 파이라고 이 식을 이용을 해야 되는데 두 개의 식을 가지고 연립 방정식을 이용해서 풀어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나와 있는 조건을 보니까 전단 저항이 0.5일 때 이때 수직 응력에 대한 것, C 더하기 수직 응력이 1이죠. 1 탄젠트 파이 이렇게 쓸 수가 있겠죠. 자, 두 번째에 나와 있는 조건을 보니까 수직 응력이 2일 때 전단 저항이 0.8이라고 그랬죠. 0.8은 C 더하기 2 탄젠트 파이 이렇게 돼 있죠. 그래서 이제 이거 두 개를 갖다가 이렇게 해서 연립방정식에서 풀어버려야 되겠죠. 그러면은 이제 탄젠트 파이 값에 대한 이걸 없애버리면은 C에 대한 걸로 정리가 될 수가 있겠고요. 그래서 위에다 2를 곱해주면은 이렇게 되면은 이제 여기가 요거를 바꿔주면은 여기가 이제 1이 되겠고요. 그죠? 2를 곱해주니까 1이죠. 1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C가 그대로, 2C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플러스 2니까 2 탄젠트 파이가 되겠죠. 여기다 다시 한번 써볼까요? 여기서 한번 써보죠. 이렇게. 1은 2C 더하기 2 탄젠트 파이가 되겠고, 0.8은 C 더하기 2 탄젠트 파이 해서 이건 날라가죠. 날라가 버리면은 C는 뭐죠? 0.2가 되는 거죠. 0.2. 그죠? 그래서 답은 1번 0.2 메가파스칼 이렇게 구하시면 되겠고요.